오른쪽에 선수 있는데 그쪽으로 전달이 됐고 바로 크로스, 그리고 들어갑니다.
오, 들어갔어요!
대전 시티즌이 선취골을 기록합니다. 결국은 박인혁이 하나 해줍니다.
자, 지금 측면에서의 크로스가 적절하게 먹혀 들어갔고, 박인혁 선수의 마무리.
예.
야, 전반전에 아쉬운 찬스가 있었는데 그 찬스를 털어내는 이제 박인혁의 골이 기록이 됐습니다.
후반전 사 분의 선취골을 기록하는 대전 시티즌 일 대 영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보면은 박수창 선수를 놓쳤던 게 수원에프씨에게는 좀 독이 됐죠.
뒤쪽에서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반대쪽으로 헤더 슈팅.
자, 박수창의 패스 그리고 박재우의 크로스, 마무리는 박인혁이 짓습니다.
몸을 날려봤던 김대솔 골키퍼입니다만은 손을 피하면서 들어가는 헤더 슈팅이었습니다.
네, 박인혁 선수가 오늘 두 차례 좋은 찬스가 있었고 세 번째 찬스가 왔을 때 결국 골로 기록을 하네요.
있습니다. 그리고 장원석은 지금처럼 네, 롱스로인 준비 계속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바로 던져줍니다. 박스 안쪽이에요.
아, 잡았습니다.
자, 짧게 내주는데 슛!
자, 충분히 슈팅!
골! 선취 득점 대전 시티즌. 자, 지금 바로 또 이 롱스로인의 장점이 나왔고요. 헤더로 연결해줬고 여기서 다시 받아내면서 박인혁 선수가 침착하게 마무리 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킥주의 연계 그리고 한 박자 빨랐던
네. 또 시즌 두 번째 득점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아, 네, 재치 있는 세레머니까지.
네. 자, 그리고 장원석 거쳤습니다.
아, 좋은 연계입니다.
자, 그리고 열렸어요.
자, 먹혔죠. 네.
자, 속여냈고 다시 한번 크로스 들어갑니다.
오하, 골입니다.
추가골 박인혁, 오늘 경기 멀티 득.
네.
자, 여기서 백힐로 좀 감각적인 패스 그리고 멋진 턴을 보여줬던 박수일이었고요.
그렇습니다. 골은 뭐 어떻게든 넣으면 골입니다. 팔에만 닿지 않으면.
네.
그리고 이 골에 앞서서 박수일의 기가 막힌 컨트롤과 연결. 네, 오늘 이
좀 붕대를 하고 안재준 선수가 이 투혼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헤딩 뒤쪽으로 박인혁, 박인혁, 박인혁 왼발 골! 행운의 득점, 스코어 이 대 영 대전! 박인혁이 또 한 번의 멋진 celebration, 호날두를 따라하고 있습니다. 백헤딩이 너무나 치명적이었습니다.
자, 어제 서-, 서울 이랜드와 수원에프씨 간의 경기에서 이 백성동 선수도 이 골키퍼 제쳐놓고 이 각도에서 이제 골을
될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김, 김승섭 다이렉트로 올려줬습니다. 헤더 골!
자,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박인혁의 시즌 오 호 골. 부산에 강했던 박인혁 오늘도 골을 터뜨렸습니다.
자, 이재건 선수가 빠진 게 정말 부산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큽니다. 지금도 사이드 쪽으로 빠져나간 볼을 자, 잘 커버를 했지만 크로스가 올라왔고, 중앙 지역에서 이재건 선수가 없는 그 사이를 선수들이 간격으로 좀 메우다 보니까 이렇게 좀 공간이 생길 수밖에 없고요.
네.
그 부분에서 이 장신인 박인혁 선수가
자, 황인범 키쭈. 자, 이것이
네! 들어갔어요. 골이에요.
추가 시간에 승부를 원점으로 만듭니다. 자, 박인혁이 계속해서 오늘 좋은 찬스가 있었는데 이것이 번번이 가로막혔었고.
네, 결국에는 큐슈 선수의 크로스 한 방. 아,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 양 팀이 이 크로스 한 방으로 인해서 주고받고 하는 그런 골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박인혁 본인 시즌 여섯.
다시 박대훈. 자, 박대훈 직접 치고 들어갑니다. 크로스 헤딩!
네, 열렸어요.
오!
열렸어요.
슛! 골! 박인혁 선수인가요? 박인혁의 골. 네. 자, 세컨 볼. 박인혁 선수가 왼발로 성공을 시킵니다.
완전히 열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이...
상대 팀이 그 선수 옆을 지나갈 때 좀 <laughs> 부담이 되겠어요.
맞습니다. 아, 연결 좋아요.
네.
됐어요.
자, 중앙 쪽 열렸습니다.
됐어요. 박인혁인데요. 찬스죠. 찬스인데요. 박인혁입니다.
대단합니다.
간결하죠.
네.
지금도 수비에서 미드필드 연결 깔끔했고요.
네.
찔러주는 수비 백포라인이 무너졌거든요. 야, 박인혁 선수 원맨쇼입니다.
아, 지금 이 오늘 움직임 좋다고 여러 번 칭찬을 해주셨는데 결국은 또 해내는군요.
야, 대전 투 전남 제로입니다.
네.
아, 깔끔하게 안 쓰는 거죠.
다시 한번 네.
아, 끊기면 역습이에요. 끊기면 역습이죠.
네.
이 대 이예요. 이 대 이인데요. 박인혁이죠. 박인혁 가는데요.
자,
박인혁인데요. 박인혁이에요. 박인혁이죠.
왼쪽 슛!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삼 대 영이 됐습니다.
와, 박인혁은 완전 원맨쇼네요. 레반도프스키를 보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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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끊어냈죠. 이 대 이 지금도 두 명의 공격과 두 명의 수비인데 와, 지금도 헛다리죠.
네.
시저스죠. 이호승 못 막죠.
수비를 완전히 묶어놨고요.
이야, 원더골이에요. 야, 주의 보면서.
자, 보세요.
예.
해결해야 되겠다. 힐끔 옆을 봤어요.
자, 이진남 선수인데 와, 헛다리 기가 막혔어요.
네.
따라가지 못하죠.
골키퍼 역방향 쪽으로 정확하게 찔러 네.
예. 완벽한 찬스죠. 야, 기가 막혔는데요.
네.
다시 한번 쳐놓고 태클 피했어요. 오른발 크로스 헤딩!
어, 기회죠! 들어갔어요!
일 대 영 대전!
아, 박인혁 선수가 <laughs> 드디어 하나 해줬네요.
지금 오 분도 되지 않아서 원정팀 대전이 먼저 선제골을 집어넣습니다.
네. 자, 일단은 대전으로서 굉장히 기분 좋은 출발이 됐습니다.
네.
어, 초반에 사실 뭐 아주 뭐 경기가 정비가 되거나 뭐 그런
선수도 있는데요.
띄워줬어요. 먼저 포스트인데요.
반대쪽인데요.
슛!
들어갔어요! 오프사이드네요.
하지만 네, 골입니다.
아, 아, 골이에요. 네.
골입니다.
야, 박인혁 선수. 자, 자신의 골 어떻게 보면 정말 어려운 시기를 좀 어, 겪었고, 자, 이 타이밍 이 대전이 또 원정에서 골을 만들어낸다?
네.
이건 큰 힘입니다. 예.
박인혁 선수가 골을 집어넣으면서 올 시즌 첫 번째 골인데요.
잘 뿌려줬어요.
뒷공간 박진섭의 장기가 한번 나왔어요. 오른쪽 측면.
자, 잘 올라간다.
올려놓고 헤더! 박인혁!
이야, 오른쪽에 이종현 선수가 크로스가
결국 박인혁. 네. 아, 지난 경기에서 또 득점에 성공을 했었던 이종현의 킥인데,
네, 야, 이 완벽한 크로스고요.
네, 맞습니다.
꿀헤더죠. 이거 놓치지 않죠.
완벽한 크로스 골헤더. 야, 이 표현에 이길 만한 설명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좋은 크로스와 완벽한 헤더가 나옵니다.
와, 네, 야, 지금의 크로스는.
결과는 어떨까요? 박인혁 슈팅 골! 대전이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아, 박인혁 선수가 완전히 수싸움에서 승리를 하면서 전종혁 선수를 속였습니다.
자, 초반에 찾아온 홈팀 대전의 모서리 부근 이종현 왼발로 크로스 반대편! 박인혁의 멀티골! 스코어는 이 대 영입니다.
아, 대전 올 시즌 드디어 한 경기에서 한 선수의 멀티골이 나왔습니다.
박인혁 선수가 올 시즌 두 번째 골에 이어서 세 번째 골까지 이번엔 머리로 뽑아냅니다.
박인혁 선수가 좀 껍질을 깨고 나와야 된다라는 얘기를 해드렸는데 네. 이종현 선수의 크로스가 너무 찰떡 같았고요. 아, 박인혁 선수도 끝까지 공을 낚은 선수니까 더할 나위 없이 대단하겠습니다.
네, 또 뛰어나오면서 공을 끊어냈습니다. 박인혁이에요. 박인혁 해트트릭 노리나요? 박인혁! 해트트릭의 박인혁! 스코어는 삼 대 영. 박인혁이 드디어 긴 잠에서 깨어납니다.
야, 전반 삼십삼 분 만에 폭풍 같은 해트트릭. 그리고 대전은 드디어 시즌 첫 삼 득점 경기를 합니다.
드디어 대전에 해트트릭을 하는 스트라이커가 나왔습니다.
아, 대전은 환상적인 월요일을 만드네요.
네. 아, 박인혁 선수가 오늘은 정말 자신의 축구 인생에서 잊을 수 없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아, 무엇보다 득점 과정도 상당히 좋았는데 네. 두 번의 어떤 드리블 과정에서의 휘젓는 그런 플레이를 통해서 부천 수비 네 명을 한 번에 빠져나왔습니다.
아, 박인혁의 폭풍 질주 끝에 왼발로 툭 밀어넣는 정확한 킥까지.
사실 여기서 강한 슈팅을 날렸다면 전종혁 선수에게 맡길 수도 있었지만은 far post 쪽으로 정확하게 찬 것이 탁월한 선택이었.
네.